안녕하세요. 분양가 전액대출과 1금융권 추가 대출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다정하우스입니다. 저희는 현금이 없어도 전액대출로 내 집 마련을 도와드리고 전액대출 별도로 1금융 4%대로 추가 대출 1억에서 2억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추가 대출은 10년 거치 상품으로 1억 추가 대출 시 월 40만원 정도 이자만 내시면 됩니다. 무직이신 분, 저신용이신 분, 기존 대출이 많으신 분, 기존 대출이 많으신 분들도 최대 8천까지 먼저 갚아드리고 신용점수 올려드린 후 진행해드립니다. 다른 곳에서 담보대출 거절하셨던 분들도 내 집 마련은 물론 추가 대출까지 도와드립니다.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편안하게 부담 없이 연중무휴 전화 문의 주세요. 조건에 맞는지 꼼꼼하게 찾아드릴게요. 문의는 언제나 환영입니다.